자, 그래서 이제 미증시가 많이 빠지면서 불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수가 있는데, 자, 지금 저희 에이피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은 불안하지 않으시죠? 특히 브이아이피 회원분들. 저저번 주, 저번 주 증시의 분위기가 바뀔 거다, 증시의 조정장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, 매일같이 강조를 드렸고, 저희는 현금화를 실제로 계속해서 했습니다. 입술을 꽉 깨물고 손절도 피해가지 못했어요. 욕을 그렇게 먹으면서도 손절할 것들은 꽤나 손절을 했습니다. 오히려 조정 국면을 기다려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으니까. 그래서 이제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고 해서 증시가 이런 모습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일 차 조정에 대한 파동을 겪고 중기적인 재상승에 대한 국면을 분명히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정 국면은 사실 저는 폭이 크면 클수록 큰 기회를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이 구간에서의 중장기적인 매집을 절대 놓치질 않을 겁니다. 어떤 종목과 업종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건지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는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, 아마 이번 주 수목금 정도부터 일 차 매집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차분하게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. 쫄지 마세요. 기회입니다.